나무잎이야.
도훈이 보여주면 손인데?
보여주면 안 되지, 자기 카드. 숨겨, 숨겨. 도훈아, 숨겨. 아, 이번에 카드가 안 좋은데?
엄마.
응. 왜 내 거 골라 그래?
스피노사우루스는 거기 먹어서 스피노사우루스가 엄마가 그래서 스피노사우루스 딱 골라줘.
응. <laughs> 정말? 너 스피노사우루스 있어? 짱이네? 야, 아빠 나 카드 너무 안 좋은 거 준 거 아니야?
나는 스피노사우루스 골라야지.
공평하게 해줬어. 자, 이거.
히히.
자, 여기다 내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이거 못 골라봤는데.
어? 도훈아, 뭐 했어?
아, 도훈이 이거 냈어, 이거 냈어.
응.
이거 냈어.
이거 하고 싶어.
그래?
알았어.
바꿔줄게.
하나.
너 이거 다 너 거야?
응, 이거 다 도훈이 거야.
도훈아, 숨겨야지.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와, 내가 이겼다!
스피노사우루스 이렇게 쓰다니. 자, 옆으로, 옆으로. 이긴 건 옆으로.
히히.
자, 또.
응. 둘.
뭐 고르지?
하나,
둘, 셋.
셋. 아, 기훈이한테 뺏겼다.
와, 기훈이가
야! 어때?
하나, 둘,
내 모습이 어때?
멋진데?
나 좋은 거.
다시, 다시. 아.
하나, 둘.
야, 드디어 한 턴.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아.
야, 기훈이가 먹었다.
어, 기훈이, 기훈이.
아! 내가 딱 좋은 카드를 골랐지.
맞아, 맞아.
둘, 셋. 내 마지막 카드.
아.
기훈이가 이겼다.
하! 또 이겼네.
그러네.
아, 내가 계속 이긴다.
하나, 둘, 셋. 어? 누가 이겼어?
엄마가 이겼네.
맞아? 기훈이 맞아?
몰라.
봐봐, 1.7, 3.5. 엄마가 이긴 거지. 3이 더 커서. 그치? 1이랑 3 중에 누가 더 커?
3.
응, 그러면 이기는 거. 너 은근슬쩍 돈이 이거.
한 개
<laughs> 자, 마지막, 마지막. 어, 뭐? 아, 이기고 싶어?
이거 도훈이 거.
아, 도훈아, 이거 마지막 카드. 카드 대결. 해야지. 안 해?
아.
둘.
<laughs> 아, 파트랑 안 하고 싶어? 자, 하나, 둘, 셋. <laughs> 질 것 같았어?
누가 이겼어?
너가 이겼네.
우와.
기훈아, 봐봐.
기훈이가 1등이네.
아, 알아? 아는 거야? 누가 이겼어?
고기를 먹었네.
그렇지.
누가 나?
누가 이겼어?
내가 이겼네.
우와.
도훈아, 이기고 싶어서 뺏어갔어?
응.
도훈이 2등이네, 그래도.
도훈이 2등이야.
응.
잘하네.
나는?
1등. 이거 봐.